동물들은 먹은 마음이 없어서 그리고 지은 죄가 없기 때문에 죽으면 다 좋은 데 간다고 예전에 선생님들한테 들었거든요. 그러니까 동물들은 한이 맺힐 일이 특별히 없어요. 그냥 학대했거나 막 진짜 안 좋게 죽었거나 막 옛날같이 뭐 뱀을 죽이거나 그런 것만 아니면은, 특히 반려견 반려묘 같은 경우에는 죽으면 그냥 잘 뭐 장례처럼, 요즘은 장례가 많이 잘 돼 있으니까 좋은 곳에서 묻어주고 하는 정도면 되지, 뭐 특별히 어떻게 해줘야 될 건 딱히 없어요. 본인 그 주인들 마음이 좀 힘들긴 하겠죠. 근데 아까 얼핏 들어보니까 뭐 진우기도 해주고 한다고 그러는데 그런 의뢰가 들어와도 저는 못할 것 같은데요.
그럼 어떻게 해주는 게 제일 좋은 거예요?
사람들은 그냥 좋은 데 가서 묻어주거나 뭐 이렇게 장례로 해주는 그런 업체들이 많잖아요. 그렇게 해주고 좋은 데 가라고 해주는 게 제일 좋은 방법이죠. 강아지들은 굳이 진호기를 하는 이유는 이제 이승을, 이승에서 저승으로 못 가시는 분들을 위해서 길을 열어드리는 거잖아요. 근데 동물들은 죽으면 다 좋은 데 가요. 걔네들이 또 지옥 갈 일이 없잖아요.
요즘에 화장도 많이 하더라고.
뭐 화장해도 되고 묻어도 되고 뭐, 뭐 기념 이렇게 묘비처럼 해주는 것 자체는 문제가 되지 않는데, 제일 중요한 건 주인이 반려견을 죽을 때까지, 강아지가 죽을 때까지 책임을 졌다는 게 중요한 거고, 끝까지 자, 그 주인 품에서 죽을 수 있게끔 해줬다는 게 제일 핵심인 거지, 나머지는 그 상황에 맞게 절차를 밟으시면 될 것 같아요.